일단 마민캄 선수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
네.
아, 네. 허리가 꺾일 것 같네요.
역회전으로 되돌리기 좋습니다.
뱅크샷 성공. 강동궁.
정확하게 만들어냅니다.
첫 번째 뱅크샷 들어갑니다.
2포인트 추가합니다. 강동궁
파란 공을 먼저 맞히면서 되돌아오기 뱅크샷 성공.
짧게 만들었죠.
짧게 가네요.
네.
좋습니다.
3점.
이제 강동궁 선수가 이제 단식 경기에 맞대결 조조 선수와 두 번의 대결을 펼쳤고, 그리고 마민캄 선수와 한 번 경기를 치렀습니다.
강동궁
보조 브릿지를 가지고 나옵니다.
자, 역회전 완뱅크 넣어주기 됐어요.
뱅크샷, 아하, 들어갔어요.
됐어요. 네.
아, 이 레스트를 이용해서 뱅크샷 들어가네요.
하이런을 만들어냅니다. 강동궁
두 개의 뱅크샷이 이번 이닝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직선으로 빨려 들어가는 뱅크샷.
네.
완벽합니다.
한 점 더 추가합니다. 6점.
6점을 만들어놨어요. 10대 4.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게 되는 강동궁 선수 10점을 넘어섭니다.
자, 옆돌리기 많이 끌어서 옆돌리기 길게 봤어요.
좋아요. 7점째입니다.
Good shot 6포인트.
강동궁의 힘이 대단합니다.
자, 3세트는 유일하게 15점 세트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마민캄의 흰머리가 조금 더 <laughs> 생긴 것 같네요.
<laughs>
사실 마민캄은 레펜스 선수와 맞붙기를 원하지 않았을까요?
네, 그럴 수도 있는데.
<laughs> 뒤돌리기로
자, 두께를 키스를 잘 뺐고요. 좋습니다.
성공합니다.
네.
8점을 기록합니다.
대단합니다.
SK 하나이벤츠의 캡틴 강동궁
계속해서 끌고 가고 있는 강동궁 연속 8득점으로 12대 4.
직접 넣는 것 같은데 코너를 향해서
좁은 공간 파고 들어갑니다.
자,
뱅크 샷
득점!
좋네요.
성공시킵니다.
네.
뱅크샷 성공합니다.
마민캄 2포인트 추가합니다.
마민캄.
자, 지금은 3쿠션 이후에 하얀 공과 파란 공의 그 배열이 약간 기울기가 있기 때문에 부담을 좀 가질 수 있는 그런 뱅크샷인데 이 공을 정확하게 맞춰냅니다.
이번에도 그 사이 공간으로
네.
6포인트.
만들어내네요. 예리하게 추격하고 있는 마민캄 석점 추가. 파란 공 밀어내면서 정확하게 만들어냈습니다.
자, 뒤돌리기 5 쿠션.
좋은데요.
브라보 good shot.
점수 차이는 점점 좁혀지고 있습니다.
땅공의 배치도 계속 잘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고 있는 마민캄 선수입니다. 3세트 12대 8로 넉점 차 마민캄 공격합니다. 뒤돌리기 정확하게 성공.
득점 good shot.
자, 이제 추격을 잘 해주고 있는데,
맞대결 5번 가운데 4번이나 풀세트를 갖고 늘 시소 경기를 펼쳤던 양팀의 대결입니다. 오늘도 그럴 것 같죠?
네.
그리고 매 세트마다 어떤 추격도 있고 재밌는 장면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NH농협카드 입장에서 봐서도 지금 2위를 후반기에 후기리그에 고수를 하지 않으면 이번 포스트 시즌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경기고요.
네, 그렇습니다.
득점 성공하면서 2점 차.
두 팀 모두 절박한 건 마찬가지죠.
네, 그렇습니다.
네, 엄지척. 아이고, 귀엽습니다. 이제 2점 차 거의 다 따라왔습니다.
자, 완벽 걸어치기를 하면 좋긴 한데 내공이 또 이렇게 아래쪽에 붙어 있어요. 왼쪽 지금 단쿠션 쪽에 딱 붙어 있는데
<laughs> 예.
조금만 떨어져 있어도 굉장히 수월한 공인데,
마민캄 삼촌 이번에도 성공하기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자, 세워서 좋습니다.
그렇지. 오, 야, 이 뱅크샷 무게감이 있네요.
네. 끌림이 아주 좋았어요.
동점을 만드는 뱅크샷이었습니다. 아, 이거 흰 공을 아주 정확하게 때려내면서 뱅크샷. 오, 이 아이가 놀랐어요. <laughs> 야, 역시 마민캄 삼촌이구나.
<laughs> 우리 편 최고야.
네.
<laughs>
오늘 마민캄 선수 지갑 좀 열어야 되겠는데요.
네.
초조해진 강동궁 선수입니다. 넉넉하게 앞서가는 듯해 보였습니다만 12대 12가 됐습니다. 야, 이것도 예리하게 들어가네요.
와,
역전 포인트까지
좋습니다.
퍼쿠션
역전
완성됩니다.
좋습니다.
그리포스의
네.
2점 남아있습니다.
마민캄 나머지 2점.
제가 이제 베트남 사람한테 잘한다, 화이팅, 이런 거를 베트남에서는 주로 뭐라고 하냐라고 해서 한마디 배웠거든요.
네.
꼴랭꼴랭이라고 합니다.
아, 예.
네.
배우기 쉽네요.
그렇습니다.
예.
네.
마민캄 꼴랭꼴랭입니다.
자, 옆돌리기.
들었네요.
자, <laughs>
브라보, good shot.
역전되면서 세트포인트까지 쭉쭉 갑니다.
그리포스 마민캄 세트포인트.
6점 14점의 마민캄.
이거 마무리 되겠어요. 네.
지난 4라운드 때의 패배. 자, 오늘 갚아줄 수 있을까요? 초조한 강동궁 선수입니다. 두 손 모아 예, 온 힘을 전해주고 있는 NH농협카드 선수들이고요.
자, 12대 4까지 벌어졌던 경기를 패색이 짙었던 그런 세트였는데, 자, 마지막 공 마무리가
뒤돌리기로
마무리
됩니다.
정확합니다.
짓습니다.
자, 대단하네요.
역전 성공 마민캄.
NH농협카드 그리포스의 마민캄 선수가 3세트에서 강동궁 선수에게 역전승을
강동궁을 꺾고 세트스코어 2대2를 만드는 NH농협카드 마민캄 선수입니다.
네.
거둬내면서 세트 스코어 2대1로 역전에 성공합니다.
참 강동궁 선수도 잘해줬는데 마민캄 선수 정말 더 잘해줬습니다.
잠시 후 4세트에서는 조건희 강지은 그리고 김현우 김민아 선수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마무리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깨끗하게 성공하면서 역시 마민캄 좋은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마민캄 선수의 활용도가 더 높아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네.